찬송가 179장입니다. 찬송가 179장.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거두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입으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으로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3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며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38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꼭 재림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어느 때 재림하시더라도 우리는 깨어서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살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가지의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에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첫째는 허리에 띠를 띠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서 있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첫째로 허리띠를 띠라는 겁니다. 팔레스틴 지역의 옷은 옷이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통이 넓어서 여행을 하거나 활동하기에는 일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우리나라 한복과도 좀 비슷하게 길고 통이 넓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하고 일을 하려고 하면 항상 허리에 띠를 띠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하니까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항상 일할 수 있도록 자세를 갖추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등불만 켜놓으라는 것이 아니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동안에도 활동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거예요. 어두우면, 빛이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활동할 수 없잖아요. 만반의 준비를 해서 등불을 켜서 어두운 밤에도 활동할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겁니다. 특별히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언제 올 줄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서 있으면 졸지도 못하고 긴장 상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고 서 있어야 하고 그리고 항상 긴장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긴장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까? 첫째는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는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을 기다리면서 긴장해야 합니다. 둘째로는 내가 언제 세상을 떠날 줄 모르니까 우리는 긴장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셋째로는 급한 위기가 언제 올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긴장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의 명령을 왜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12장 36절에 보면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그랬습니다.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다시 말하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주인이 혼인식에 갔습니다. 언제 주인이 올 줄 모릅니다. 집에서 종들은 주인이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긴장하면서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 같이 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혼인집 주인이 돌아올 때 즉시 문을 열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결혼식을 밤에 합니다. 저녁에 결혼식을 하니까 언제 이 결혼식이 끝날는지 모릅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언제 집으로 올런지 모릅니다. 여기 주인은 퀴리오스, 예수님을 가리키는 단어지요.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인집에서 언제 주인이 돌아올 줄 모르기 때문에 종들은 깨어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주인이 오면 불의한, 불충한, 게으르고 나태한 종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을 어두운 밤의 새벽에 맞이하는 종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이 있다. 37절에도 말을 하고 38절에도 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37절에 보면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당연히 깨어 있어야지요. 주인이 밖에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는데 그거 기다리지 않고 종들이 잠을 자고 자기들 마음대로 한다면 그것은 종들이 아니지요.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종들은 복이 있다. 아주 인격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지금 혼인집 주인과 그 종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앉히고 그 종들에게 수종든다. 주인이 종들에게 엄청 잘해줄 것을 말하고 있어요. 충성하는 종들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대우해 주신다, 인정해 주신다, 상급을 주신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깨어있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멘.
깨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염려 걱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맡기고 두려워하지 않고 또 영혼과 육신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종이 문 열어주고 일을 했다고 대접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당연한 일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맞이하는 사람들에게는 극진한 대접이 있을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이고 영원한 천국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기쁘게 주신다고 어제 말씀하셨잖아요. 주님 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렸다고 엄청난 상급을 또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인이 띠뛰고 종들을 앉히고 수종들 정도로 주님께서 아주 우리 성도들에게 VIP 대접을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수종 받는 것, 참 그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우리가 영원한 이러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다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긴장하면서 살으라고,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으라고, 세상의 마음 뺏기지 말고 주님 바라보면서 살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렵고 힘든 일들 참 많지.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눈물 날 일도 있고, 그렇지만 주님 바라보면서 참고 인내하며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준비하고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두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인이 언제 오든지 맞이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사명이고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8절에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자지 않고 기다리는 거예요. 내 의무, 내가 해야 할 일, 내 사명, 청지기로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 그것 잘 감당하는 것이 바로 복이 있는, 깨어있는 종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로마식으로 밤을 구별하면 4경으로 로마인들은 나눕니다. 1경은 오후 6시에서 9시, 2경은 9시에서 12시, 3경은 12시에서 3시, 4경은 3시에서 6시. 이것은 로마식입니다. 2경이나 3경 로마식으로 하면 저녁 9시부터 새벽 3시까지입니다. 참 잠이 가장 깊은 시간 12시 이후. 유대인들은 3경으로 나누어서 1경은 6시에서 10시, 2경은 10시에서 2시, 3경은 2시에서 6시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식 표현으로 하면 꼴딱 밤을 새우는 거예요. 10시부터 새벽 6시, 우리 새벽 기도 끝날 때까지 시간입니다. 주인이 혹 2경이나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고 주인이 올 때 문을 활짝 열어주면 복이 있다. 그 말씀입니다. 몇 시에 주인이 오든지 그 주인을 맞이하는 종은 복이 있는 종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주님 오시는 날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아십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허리띠를 띄어야 하고 등불을 들고 서 있어야 하는 겁니다. 긴장하며 깨어 있으며 말씀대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 땅에 다시 오마 약속하신 주님을 우리는 깨어있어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인이 언제 올 줄 모르지만 깨어서 문을 열어주는 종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의식주 문제로 염려 걱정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먹이시고 입히실 뿐 아니라 까마귀보다 백합화보다 들풀보다 너희는 더 귀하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크고 작은 어렵고 힘든 기도 제목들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허리띠를 띠게 하시고 깨어서 등불을 들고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에도 함께 하시고 이 땅에서 가장 귀한 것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임을 알게 하셔서 예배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새벽에 와서 예배드리는 귀한 성도들 기억하시고 건강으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